안녕하세요, 슬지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이 댓글로 보고 싶은 영상 남겨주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바로 곱슬머리가 사용하기 좋은 다이소 추천템 영상입니다. 처음에 댓글을 보고 아, 다이소에 헤어 제품이 많았나 싶었는데 막상 직접 가서 이렇게 보니까 헤어 제품이 정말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걸 구매해야 되지 하다가 곱슬 모발에만 좋을 것 같은 제품을 추리고 추려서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과연 다이소에서 판매하는 제품들로만 씨지엠을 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이번에도 내돈내산으로 직접 구매했고 삼 주 정도 직접 발라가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지금 이 머리도 다이소템으로만 씨지엠을 해준 거거든요. 과연 이 머리는 어떤 제품으로 씨지엠을 해줬는지 맞춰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제가 다이소에서 어떤 제품을 구매해서 가지고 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분께서 댓글에 두피 앰플도 추천해주세요 라고 올려주셨었는데 사실 제가 두피 관리는 아예 하고 있질 않았었거든요. 저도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아, 두피 관리를 슬슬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뭐가 좋지 이러면서 좋은 것들을 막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이소에 갔더니 두피 케어 브랜드 제품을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레드진생 scalp scaler라는 제품인데요. 이게 홍삼 추출물이 들어간 제품인데 가격이 무려 오천 원밖에 하질 않아가지고 이거는 안 살 수가 없다 해가지고 처음으로 이제 장바구니에 넣었던 제품입니다. 이 제품에 실제로 소금 알갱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두피 각질이나 노폐물을 즉각적으로 씻어내주는 딥 클렌징 제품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를 머리 감기 전에 머리를 충분히 적셔주고 가르마 라인에 한 번, 그리고 머리를 들쳐서 이쪽에 한 번, 이쪽에 한 번, 머리를 들쳐서 뒷머리에 한 번 이렇게 얇게 쭉 짜가지고 총 네 번 정도 머리에 도포를 해준 다음에 애벌 샴푸 하듯이 이렇게 머리를 감아줘요. 그러면 이 소금 알갱이가 녹기 시작하면서 거품이 나거든요. 그렇게 거품이 나면 한 삼, 사 분 정도 방치를 해준 다음에 헹궈내주면 끝입니다. 이 소금 알갱이가 뭐 엄청 크진 않지만 그렇다고 작지도 않아서 두피에 오히려 더 자극이 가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을 했었는데 뭐 생각보다 아무런 자극이 없어서 신기했고, 이게 두피에 영양을 넣어줄 거야 라기보다는 치아 스케일링 하듯이 두피를 스케일링 한다 라고 생각하면 진짜 효과가 직방인 것 같았어요. 헹구고 나면 되게 머리가 시원하고 그렇다고 막 박하 성분이 들어간 것처럼 화하진 않는데 되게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제가 지성 두피이다 보니까 지금 쓰고 있는 샴푸가 약산성 샴푸였었어가지고 이 두피 부분에서는 좀 개운한 감을 못 느끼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써주니까 두피를 빡빡 씻는 <laughs> 느낌이 나서 더 만족감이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한 이 제품을 사, 오일에 한 번? 그러니까 뭐 월요일에 썼으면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한번 써주고 뭐 이런 식으로 좀 텀을 두면서 써줬는데, 여기 써있는 거에서는 일 일 일 회라고 써있으니까 하루에 한 번 써도 괜찮다고 하시는 것 같지만 저는 약간의 텀을 뒀다는 거 참고해주시고, 이게 백 밀리리터라서 금방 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아직 양이 남아있는 걸 보니까 어, 가성비 진짜 훌륭한 것 같습니다. 계속 써가지고 이 프린팅 다 벗겨진 거 보이시죠?
나는 두피에 영양을 넣고 싶어 하는 분들보단 즉각적으로 이 간지러움이나 이런 각질을 좀 빨리 없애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 구매했던 제품은 샴푸인데요. 음, 다이소템으로만 CGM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샴푸 린스도 다이소 제품으로 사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마지막에 급하게 샴푸 린스도 추가로 구매를 했는데 정말 많은 종류의 샴푸들이 다이소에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와중에 곱슬 모발이 쓰기엔 무슨 제품이 좋을까 이렇게 찾다가 발견한 단백질 샴푸입니다. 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샴푸인데요. 헤어플러스는 다이소뿐만 아니라 다른 플랫폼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되게 유명한 헤어 브랜드잖아요. 그리고 헤어플러스에서 가장 유명한 라인도 이 단백질 라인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다이소에 저렴한 가격으로 입점이 되어 있는 게 좀 신기했습니다. 우선 이게 삼백 밀리리터인데 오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진짜 가성비, 진짜 가성비 갓 템이고 거기에 이게 약산성 샴푸라서 모발이나 두피에 자극이 가지 않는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향이 장미향이 나거든요. 근데 사실 저한텐 막 딥한 그런 장미향보다는 약간 장미 풀잎향? 그 장미 잎 같은 그런 약간 푸릇푸릇한 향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한 이, 삼 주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뭐 일반 모이신 분들 그리고 손상 모이신 분들 정말 너나 할 것 없이 골고루 다들 쓸 수 있는 되게 무난한 샴푸였습니다. 다만 이게 약산성 샴푸이기 때문에 저처럼 지성 두피이신 분들은 이 제품만 매일 사용하는 건 조금 힘드실 것 같고 가끔은 두피를 잘 씻어줄 수 있는 샴푸로 번갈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이렇게 두피 케어하는 제품으로 두피를 깨끗하게 헹궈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트리트먼트인데요. 트리트먼트도 샴푸랑 같은 라인으로 나와 있는 게 있어서 함께 구매를 했었습니다. 헤어플러스 단백질 본드 트리트먼트고 사실 헤어플러스 제품이 헤어팩으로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트리트먼트로 좋겠지 하면서 정말 의심 없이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조금 아쉬웠어요. 곱슬이 원래 건조하고 손상모도 원래 건조하잖아요. 전 염색을 했기 때문에 머리가 조금 손상되어 있는데 건조한 모발을 가진 저에겐 이 제품이 너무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이 수분감과 단백질을 같이 채워줄 수 있는 좀 꾸덕한 제품을 선호하는데 이 트리트먼트는 굉장히 묽고 가벼워요. 그래서 이거를 발라주고 이제 일정 시간 방치 후에 저희가 씻겨내잖아요. 다 그렇게 씻겨냈을 때 머리가 뭔가 즉각적으로 차분해지고 머릿결이 부드러워지고 이런 건 사실 조금 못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처럼 모발이 엄청 건조한 분들이 아니시라면 정말 무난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인데 저 정도의 손상모를 갖고 계신 분들은 다른 제품을 한번 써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신 가격이 너무 메리트가 있잖아요. 얘는 삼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보이세요? 이만큼 나왔습니다. 이 정도로 진짜 팍팍 쓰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으로 구매해봤던 리브인 제품인데요. 다이소 자체 브랜드 제품으로 알고 있는 이 리노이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열 손상 보호 테스트에서 칠십육 퍼센트나 이 열 손상을 감소시켜줬다는 결과도 함께 설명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식물성 오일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라 머릿결도 차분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향은 나와 있기로는 플로럴 향이 난다고 하는데 제가 맡았을 때는 음, 약간 인공적인 그런 머스크 향, 뭐 자스민 향 이게 좀 섞인 느낌이 나요. 그리고 제형은 수분젤과 크림을 반반 섞은 듯한 묽은 크림 타입인데요. 꾸덕하지 않고 좀 부드러워가지고 머리에 펴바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흡수도 진짜 빠른 편이라서 막 바르기가 정말 편한 제품이었어요. 게다가 가격도 오천 원밖에 안 해서 굉장히 저렴한 편인데 용량이 이백 밀리리터, 진짜 완전 혜자 용량이어서 팍팍 쓰기가 정말 쉬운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해보고 나니까 우선 컬이 굉장히 복슬복슬하게 살아나요. 제가 가지고 있는 컬은 이 정도인데 실제로 정말 빠글빠글하게 컬이 나와서 도대체 비결이 뭐지 싶을 정도로 어, 뭐, 리브인인데 어쩜 저렇게 컬을 잘 살려줬을까 싶었습니다. 컬이 나오지 않던 부분도 되게 탱글하게 잘 살아났었어요. 머릿결도 부드럽게 느껴지긴 하지만 이게 머리카락 자체에 단백질이 채워졌다라는 느낌은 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보여드릴 제품들 중에서 리노이아 제품이 가장 머리가 좀 이렇게 부풀어 올랐었던 것 같기는 한데 컬이 탱글하게 나왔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부피감이 좀 생긴 게 아닐까 싶긴 합니다. 컬을 고정시킬 스타일링 제품도 필요하잖아요. 근데 다이소에서 암만 뒤져봐도 이거다 싶은 컬 고정 제품이 정말 아직은 없더라고요. <laughs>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지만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정말 딱 한 제품 겨우 찾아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바로 이 그로우어스 Long Lasting No Wash Hair Essence Balm Curling이라는 제품인데요. 그로우어스 들어보셨죠? 이거 올리브영에도 입점되어 있는 진짜 유명한 헤어 브랜드잖아요. 근데 이게 다이소 라인으로 이렇게 따로 출시가 된 게 너무 신기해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에센스라고 나와 있기는 한데 여기서 설명하는 것도 그렇고 제가 사용해봤을 때도 그렇고 진짜 스타일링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컬크림? 약한 젤? 이 정도의 픽싱력을 보여주는 제품이라서 리브인으로 안 쓰고 그냥 스타일링 제품으로 샀습니다. 특징으로는 탱글하고 좀 탄탄한 컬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분자 단백질이 함유되었다고 하고요. 수분 충전을 위해서 이 베리 추출물을 넣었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잘 모르니까 그냥 패스하고.
그냥 사용감부터 알려드리면 우선 제형은 묽은 젤크림? 젤크림이 뭐야? 젤크림 같은 타입입니다. 근데 약간의 이 점성이라고 해야 되나? 좀 이렇게 끈끈한 게 좀 있어가지고 이거를 에센스로 바르기엔 진짜 확실히 무리가 있다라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향은 블랙베리 향?
이라고 했는데 저는 블랙베리 향이 뭔지 몰라가지고 그냥 뽀송한 헤어 제품 냄새가 납니다. <laughs> 그리고 가격이 삼천 원으로 진짜 저렴한데 얘는 백 밀리리터거든요. 리노이아 제품에 비하면 조금 비싼데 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그로워스에서 출시한 제품치고는 되게 저렴하다고 느꼈고, 이제 럭키비키로 생각을 해보면 이게 백 밀리리터니까 기내 반입도 가능하잖아요. 여행 갈 때 이 제품 딱 구매해서 들고 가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해준 머리가 리노이아 제품이랑 이 그로워스 컬링으로 CGM을 해준 건데요. 머리 굉장히 잘 나오지 않았나요, 여러분? 저는 진짜 만족스럽거든요. 제가 이 머리를 말려줄 때 이쪽에 여기 이 앞머리, 이 앞쪽 머리 있죠?
이걸 앞머리라고 해야 돼? 옆머리라고 해야 돼? 이게 앞머리잖아요, 그죠?
옆머리, 옆머리라고 할게요. 제가 이거는 핑거 코일링으로 이렇게 말아가지고 해줬고, 여기도 scrunchie랑 핑거 코일링 섞어가지고 잘 말라줘, 말려줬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자체가 내 컬을 살려준다라기보다는 내가 어떻게 말리느냐에 따라서 그 모양대로 픽싱돼서 결과물이 확확 달라진다라고 느껴졌어요. 근데 이 정도 이거 두 개 합치면 팔천 원밖에 안 하는데 너무 결과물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좀 진짜 만족스러웠어요. 다만 이게 컬크림이나 젤처럼 딱 스타일링 제품이에요 라고 나온 것도 아니고 약간 그렇다고 leave-in이에요 라고 하기에도 좀 포지션이 애매한 leave-in과 스타일링 제품이 딱 중간에 있는 제품이라고 느껴져서 네, 사실 이거는 그냥 내가 머리를 잘 말린 것 같다라는 <laughs> 느낌이 듭니다. 근데 같이 바르니까 이렇게 확 차분해지는 게 좀 신기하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구매해봤던 제품은 같은 라인인 친구가 있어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그로워스 롱래스팅 노워시 헤어 에센스 밤 미라클이라는 제품입니다. 이름이 길어서 그냥 분홍통이라고 부를게요. 이 제품에는 이 모발 열보호 특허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리노이아와 마찬가지로 열 손상 방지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이거는 손상모에게 특화된 leave-in이라고 하는데요. 모발 볼륨 특허 성분이랑
식물유래 단백질, 뭐 아미노산 콤플렉스 등이 함유되어 있어서 손상된 모발에 이 고단백 영양을 채워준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또 빨리 제형감이 어땠는지 말씀을 드려보자면 되게 꾸덕하고 좀 투명한 밤 타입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이 짤 때도 조금 어느 정도 힘을 줘야 되고 좀 묵직한 느낌이 나는 좀 무거운 제품입니다. 그래서 머리에 이렇게 바를 때 골고루 잘 발라졌는지 확인을 잘 해주면서 발라야 했던 제품이에요. 향은 홈페이지에 소개된 거는 장미향이었는데 저는 장미! 라기보다는 장미 스트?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맡아지고요. 보라색 통이랑 가격이 같아요. 그래서 아주 가성비가 좋습니다. 좀 신기했던 건 이 제품은 컬 고정력이 없는 제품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 머리를 신경 써서 말려주냐에 따라서 정말 확확확 이렇게 결과물이 다르게 나왔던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이 컬이 안 나오는 이 앞쪽 부분도 컬 고정 제품 없이 이걸 단독으로만 발랐을 때도 잘 말려주면 이렇게 컬이 탱글탱글하게 나왔던 것을 한번 경험했었습니다. 이 그로워스 라인 자체가 그냥 좀 컬을 잘 잡아주는 건가 싶기도 했고 다 마르고 나서 너무 이렇게 뭉쳐질까 좀 걱정했는데 되게 부드럽게 잔여감 전혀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어요. 머릿결은 부드러워지지만 여기서 설명해주고 있는 이 뭐 특허 성분, 뭐 단백질 이런 영양감이 머리카락에 들어가서 부드러워졌다? 라는 느낌은 아직은 그렇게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걸 생각하기엔 가격이 너무 저렴하고 구매하기도 너무 쉽고 그리고 리브인이기 때문에 머리를 차분하게 만들어주지는 못하지만 리노이아 제품보다는 조금 더 꾸덕해서 상대적으로 좀 덜 부풀어 올랐던 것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바르고 말리고 한참 지나고 나서 맡았을 때도 장미향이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겠지만 저처럼 머리에서 너무 많은 향이 나는 걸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약간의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 그로워스 라인으로 나온 마지막 제품인데요. 무려 곱슬 모발에게 추천한다고 설명되어 있던 제품이었어요. 바로 이 노란 색깔 통입니다. 얘는 그로워스 Long Lasting No Wash Hair Essence Balm Deep Moisture라는 제품인데요. 이게 건조하고 푸석푸석한 곱슬 모발에게 추천하는 제품이라서 그런지 이 단백질 성분이 고분자부터 저분자까지 되게 다양하게 구성된 이 특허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꿀 추출물도 들어가 있어서 모발을 조금 더 촉촉하고 매끄럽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제형은 분홍 색깔 통보다는 좀 더 묽은 크림형 타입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분홍 색깔 통보다는 막 펴바르기에 되게 쉬운 제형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무화과 향이 나는 헤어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저렴한 가격대에 무화과 향이 나는 헤어 제품을 처음 봐가지고 좀 신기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삼천 원이거든요. 이 그로워스 세 제품을 다 구매를 해도 만 원이 넘지 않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그런 다이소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노란색 통을 발라줬을 때의 제 사용 후기는 어... 핑거 코일링을 한 것 같이 컬이 탱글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분홍통이 오히려 꾸덕해가지고 저는 더 차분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노란 통이 더 모발을 차분하게 만들어줘서 어, 이게 곱슬모 전용이라고 나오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에서는 이 둘 다 비슷하게 보일 수 있겠지만 실제로 봤을 때는 노란 색깔 통을 바른 쪽이 훨씬 더 차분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머리에 잔여감 전혀 없었고 머릿결이 부드러워지는 것도 이 분홍통이랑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아, 분홍통이 머릿결에 좋다라기보다는 이 그로워스 제품 자체가 머릿결에 진심인 브랜드다 보니까 노란 톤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좋은 레벨을 유지한 게 아닐까 싶어요. 향은 바를 때부터 강하지 않았어서 그런지 머리를 다 말려주고 난 후에는 잔향도 거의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로워스 총평을 해보자면 저는 다 마음에 들거든요. 이 케이스가 다 이렇게 반투명해요. 그래서 내가 얼만큼 썼는지 얼만큼 남아있는지 알 수 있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leave-in으로 쓸 수 있는 이 no wash 라인이 두 개나 있으니까 이 보라색 통의 위치가 조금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컬크림이나 아니면 젤처럼 정말 컬을 고정시키는 용으로만 나온 라인이 새로 이렇게 나오면 어떨까라는 아쉬움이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세 개를 다 사도 구천 원밖에 하지 않는 이 저렴한 혜자템이기 때문에 혹시 다이소 구경하시다가 발견하시면 전 진짜 구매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장기 여행을 가더라도 이거 세 개 후루룩 구매해서 아니면 요렇게 또 아니면 요렇게 구매해가지고 여행 때 내내 편하게 발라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곱슬머리가 사용하기 좋은 다이소템들을 추천해드려봤는데요. 우선 이 영상을 만들면서 놀라웠던 건 원래 있었던 유명한 브랜드가 다이소 라인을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하고 있었다는 것도 놀라웠고 그 가격을 높게 측정하지 않고 판매하는 것도 되게 놀라웠습니다. 이렇게 판매하는 게 저 같은 소비자들한테는 부담 없이 그 브랜드를 접할 수 있는, 좋은 가격으로 접할 수 있는 좋은 창구? 기회가 될 것 같아서 다른 브랜드들도 다이소에 많이 많이 입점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게다가 한 가지 제품이긴 했지만 무려 곱슬머 전용이라고 나온 제품도 판매를 하고 있었잖아요. 이렇게 곱슬머리를 위한 제품이 다이소에 판매하고 있는 것도 너무 반갑고 좋더라고요. 곱슬머리를 위한 제품도 다이소에 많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면 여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오늘 이 영상처럼 잘 만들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